디자인과 패션의 성훈인 밀라노의 중심부에 인기 레스토랑 브랜드 비프바 밀라노가 문을 열었습니다. 16세기 바로크 양식을 모티브로 이탈리아에서 영감을 받은 편안한 음식과 깨끗한 인테리어를 선보입니다. 오늘의 인테리어 건축 디자인. 이탈리아에 위치한 특별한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비프바는 진정한 빈티지 이탈리아 미학을 참조하는 절충주의의 새로운 장소로 밀라노에서 출발하였습니다. 클래식과 모던 스타일을 결합하여 사람들에게 독특하고 매력적인 식사 경험을 제공하고 있죠. 유럽에서 가장 오래된 신학교 중 하나를 탈바꿈하여 새로운 미식의 목적지를 만들게 되었죠. 비프바 홍콩점의 모던한 인테리어나 파리 지점의 아르누보적인 비전과는 달리 두 명의 건축가들은 이곳에서 40년대와 60년대 밀라노 스타일의 장식물에서 영감을 받아 이탈리아풍의 건축적 세부사항을 존중하며 레스토랑 내부를 훌륭하게 디자인했습니다. 아름다운 비프바는 훌륭한 음식에 대한 우리의 열정의 과거, 현재, 미래를 항상 멋진 디자인과 함께 담아낼 것이라고 비프바 밀라노의 설립자가 말했습니다. 디자인적 특징. 레스토랑은 도시 중심부에 있는 평화롭고 조용한 콰드릴라테로 광장 내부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낡은 신학교를 세심하게 수리하여 손으로 회반죽을 칠한 대형 아치형의 천장, 그리고 인상적인 내부 공간 아래에는 개방형 주방, 바, 레스토랑이 매끄럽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녹색, 검은색, 흰색, 버건디 색조가 혼합된 동일한 테라조 바닥으로 디자인되었습니다. 짙은 호두나무로 된 목재 판넬은 미적인 부분을 극대화하고 편안함을 상기시키기 위해 구성하였습니다. 극장식으로 디자인된 객실은 디자이너 이그나치오 가르델라의 3부작, 촛대와 다양한 스타일 및 주제의 절충주의적인 예술 컬렉션으로 장식되었죠. 대리석 테이블과 의자는 청동 및 반투명 재질의 유리 램프, 펜던트 조명 등을 소품으로 함께 사용하여 디자인의 부유함과 고풍스러움을 더했습니다. 비프바 밀라노의 분위기와 디자인은 창조적인 밀라노 도시의 스타일을 연상시킵니다. 이탈리아 정신의 관능미와 여유로움을 드러내는 오페라와 같은 고급스러운 스타일을 인테리어 속에 잘 녹여냈습니다. 또한 레스토랑에서는 인기 있는 레시피로 세계 최고의 고기 원산지와 부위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주방의 책임자인 티에리 팔로데토 수석 셰프는 프로젝트의 일부로 전 세계에서 온 8명의 기업 셰프와 함께 희귀하거나 독점적인 최고급 육류를 선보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지역 및 국가별로 호불호 없이 모두가 즐길 수 있는 메뉴를 개발하였죠.
일반 구이부터 소스 요리, 숯불 로바타 그릴부터 웍이나 튀김으로 요리한 스팀까지 다양한 길거리 음식, 티라디토스, 세비체, 타르타르를 제공합니다. 비프바 밀라노는 시크하고 여유로운 이탈리아 정신과 디자인 유산을 기리기 위해 체계적으로 디자인하여 창의적이고 활력이 넘치는 도시의 분위기를 재구성합니다. 1652년의 바로크 양식과 아름다운 기둥으로 둘러싸인 안뜰과 함께 곡선과 직선, 금속과 벨벳, 전통과 현대가 융합된 인테리어는 단순하면서도 화려한 장식과 빈티지하고 현대적인 가구가 혼합되어 있죠. 요리에 대한 부분과 함께 시각적인 디자인적 요소를 모두 만족시키는 레스토랑으로서 비프바 밀라노는 건축 인테리어 디자이너와 식도락가 모두가 꼭 방문해야 할 명소로 유럽에서 널리 이름을 떨쳤습니다. 오늘의 인테리어 건축 디자인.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은 너무 큰 부탁 같으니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